황세란 유인균 임한석입니다. 자, 오늘은 좀 중요한 거, 식초 만들 때 이제 저희들은 뭐 맨날 실험을 합니다. 뭐 이렇게도 만들어 보고 저렇게도 만들어 보고 이제 발효 실험을 해가지고 이제 제일 조금 더 나은 방법, 그런 걸 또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이제 이런 일이 이제 저희들 일이죠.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10년 전에 너희들은 뭐 식초 만들 때 이렇게 이렇게 발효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했는데 지금은 또 다르게 또 이야기를 하지 않나. 뭐가 맞는 거야 이러는데 10년이면 저희들이 발효 실험을 아마 한 1000번은 더 했을 거예요. <laughs> 1년에 100번 이상, 그 10년이면 1000번 이상 이제 발효 실험을 하다 보니까 이제 10년 전하고 지금하고는 당연히 발효 방법들이 훨씬 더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저번에 괜한 이제 호기로 한번 그 이제 호기심 때문에 이제 한번 해본 방법인데 의외로 이 괜찮다, 이거 좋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러분한테 빨리 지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방법인가 하니, 지금 이제 이거 생강식초 만들기 전에 생강술이 되잖아요. 지금 요 뒤에 있는 게 이제 생강술입니다. 그러면 이 생강술을 이제 저희들이 거른다, 따라내거든요. 따라내는 거는 이제 지금 밑에 보면 이제 이 생강 요거 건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요거를 갖다가 걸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 액체만 떠냅니다. 요거만 요렇게 이제 떠내 가지고 저희 회사에는 이제 발효 실험하기 위해서 이제 정류하는 기계도 있어요. 예, 정류 이제 뭐 이제 식초 만들 때 저희들이 증류수로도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근데 여기에 술이 되고 난 뒤에 이제 생강술이 되고 난 뒤에 이거를 생강술을 정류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너무 이제 높은 도수로 이제 정류하려고 그러면 양이 조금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걸 이제 저는 이제 실험 삼아 3병을 정류를 했거든요. 그럼 3병을 정류하면 한 병 반 정도, 한 병 반도 안 나와요. 한 병 조금 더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한 이제 절반 이상, 이하는 그냥 막 이제 버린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정류를 딱 하고 나니까 이제 맑은 이제 생강술이 나온 거죠. 이제 그거를 계속 발효를 진행을 했습니다. 한 6개월 정도 이제 발효를 진행하니까 식초가 돼버린 겁니다. 생강식초가. 이거는 생강을 처음에 요렇게 이제 만들어 가지고 생강술을 만들어서 생강술을 증류를 해가지고 그걸 다시 또 식초로 진행을 해버린 거죠. 근데 가만히 보면 똑같은 원리예요. 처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생강을 믹서기에 막 갈잖아요. 갈고 거기다가 물 넣고 그 다음에 우리 발효 종자균을 넣어야 된다 아닙니까?
조금 싼 거, 비싼 거, 둘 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서 넣으시면 됩니다. 이걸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뭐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있으면 이제 술이 되거든요. 근데 저희들은 늘 이야기합니다. 술이 무르익어야 된다. 술이 맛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최소한 한 석 달에서 한 6개월 정도 놔둬. 이제 석 달에서 6개월 정도 두게 되면 술이 이제 생강술이 맛있게 무르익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도 조금 탁해요. 그래서 이제 요 위에 거만 딱 걸어가지고 그 술을 정류를 해버리는 거죠. 정류를 해버리면 굉장히 이제 맑은 이제 생강 정류주가 나오거든요. 이제 그거를 식초로 진행을 합니다. 원래 처음에는 술이 됐다가 그다음에 그 알코올이 분해되면서 이제 초산균들이 활성화되잖아요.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식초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원리는 똑같아요. 단, 요 세 병을 정류를 했다는 겁니다. 정류를 하고 식초를 진행을 하니까 맑은 게 나오는데 맛이 상당히 좋아요. 맛이 뭐 식초가 막 맛 좋아봤자 그게 그건데 딱 먹어보면 이제 저희들은 이제 먹어보면 딱 감을 알잖아요. 그래서 이 좀 뭐라고 그럽니까? 이제 옛날에는 술 맛을 잘 감별을 했는데 이제 비싼 술하고 싼 술하고 딱 이렇게 뭐 입짝에 입안에 굳이 안 넣더라도 딱 입 가까이만 대도 아, 이거는 좋은 술이구나, 이거는 <laughs> 별로구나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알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옛날에 이제 캡틴 큐인가 그게 이제 싸고 양 많고 뭐 도수 높고 그래가지고 막 호기심에 그걸 먹었습니다. 근데 딱 받치더라고요. 이렇게 뭐 많이도 안 먹었는데 조금만 했는데 받치더라고요. 근데 이제 누가 그 발렌타인 그 30년짜리를 선물을 했거든요. 벌벌 떨면서 제가 먹고 있습니다. 조금만 먹어봐도 이 다르더라고요. 쫙 목 넘김도 굉장히 좋고 입안에 조금만 했는데 샥 이러면서 이제 퍼지고 좋더라고요. 또 누가 이제 로얄 살루트를 하는데 아직도 벌벌 떨면서 아껴 먹고 있습니다. 선물 받은 지 한 10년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것도 딱 이렇게 넣으면 그 하더라고요. 근데 식초가 그냥 제가 이제 그냥 저희들이 이제 요거 해가지고 이제 생강술에서 바로 식초로 진행한 이거 하고 이걸 완전히 정류를 해가지고 식초로 진행시켜가지고 이거 하고 딱 이렇게 먹어볼 때 그 감, 그 술 이제 30년짜리 발렌타인 먹는 거 같은 그런 기분 있잖아요. 그런 게 딱 이렇게 느끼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서 이제 뭐 저희들은 우리한테 사라 뭐 이런, 제가 이거 그런 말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거 뭐 해봤자 우리 양이 얼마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보통 이런 정도 식초는 이제 막 찾는 분들이 있어요. 꼭 뭐 나는 막 무조건 그거 줘 하는 분들, 그분들 용으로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또 따로 빼놓고 양도 얼마 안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굳이 이제 저희들한테 이걸 살 필요는 없습니다. 단 이제 이제 여러분 집에서 만들 때 제가 방금 말한 대로 한번 만들어 봐라. 그러면 품질이 달라진다. 그런 게. 그럼 이제 요점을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생강 갈아가지고 물 넣고, 그다음 우리 발효 종자균 넣고, 약간의 당. 왜 생강에는 당이 별로 없잖아요. 그리고 미생물들 먹이가 당이거든요. 약간의 당을 이제 넣어줍니다. 그거는 이제 어떻게 그럼 해야 되는데, 그건 저희 회사 이제 업무폰으로 여러분이 물어보거나 아니면 이제 그쪽으로 문자로 물어보면 레시피를 이제 보내드리거든요. 그럼 그거대로 이제 여러분들이 만들어요. 그래서 최소한 석 달이나 석 달에서 한 6개월 정도 두게 되면 생강술이 맛있게 됩니다. 그러면 요걸 살 그르는 거죠. 그래가지고 위에 액체만 딱 떠가지고 이제 증류기를 하나 사야 돼요. 증류기는 이제 요즘은 뭐 테모니 뭐 이래가지고 이제 중국, 이제 우리나라 증류기 대부분 다 중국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국산 같은 거는 가격도 얼마 안 하거든요. 한 십몇만 원이면 그걸 사요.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냄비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딱 제가 증류기 뭐 어떻고 하는 거는 다른 영상으로 이제 하나 해놨거든요. 근데 그걸 보시면 아, 요렇게 하는구나 하면서 여러분들이 알게 되거든요. 그럼 요거를 이제 거기다 넣어가지고 이제 가스불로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똑똑똑똑 한 방울씩 떨어지면서 이제 증류가 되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된 걸 다시 이제 식초로 진행을 하는 거죠. 이제 식초로 진행할 때는 뚜껑을 바꿔줘야 됩니다. 제가 잠깐 한번 이제 초산균들이 이제 활성화 되려고 그러면 요런 식으로 이제 뚜껑을 바꿔줘야 돼요. 요거, 요건 좀 가네요. 자, 요렇게 이제 뚜껑을 요거 1,500, 저희들이 이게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2,500원인가 3,000원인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한 장 하면 저희들이 한 개 팔면 500원인가 남거든요. 근데 택배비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팔 때는 저희들이 10장씩 이제 저희들 회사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 뚜껑을 바꿔주면 이제 요 망 때문에 이제 초파리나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이 안에 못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식초가 아주 맛있게 익으면 어디서 생긴지 모르게 초파리들이 이렇게 생겨요. 지금 여기 지금 초파리 생긴 게 보이죠? 이렇게 이제 생깁니다. 그러면 요거에 이제 초파리들이 이렇게 모였다 이러면 이거는 식초가 굉장히 잘 됐다, 아주 맛있게 됐다, 이렇게 이 애들이 검사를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식초가 좀 시원찮고 잘 안 됐다 그러면 초파리들이 안 먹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가을에 이제 감 뭐 이런 거 보면 이제 감이나 과일, 과수원 이런 데서 이제 그 새들이 이렇게 쪼산 과일들이 있죠. 그런 것들은 전부 맛있거든요. 덜 익은 거, 잘못된 거, 뭐 이렇게 맛이 없는 거는 새들이 잘 안 먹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들이 이렇게 그거 한 거는 맛있는 것처럼 초파리가 여기에 조금 이제 뒤에 식초가 잘 되면 얘들이 그냥 이쪽에 이거 먹으려고 막 와요. 근데 이제 망이나 이런 게 딱 돼 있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일체.
자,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 망을 통해서 아까 정류한 거 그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는 거죠. 그러면 아주 맛있는 맑은 그런 이제 식초가 나온다. 그리고 담는 거는 이제 요렇게 요런 병 같은 거, 요런 거는 이제 인터넷에 다 팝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병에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다 담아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제가 뭐 간략하게 <laughs> 말을 했는데, 근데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내가 자세히 알고 싶어 이제 이러면 이게 저희들 회사 업무폰이거든요. 네. 요 전화번호가 요렇게 이제 업무 요 전화번호예요. 예. 이게 제가 옆으로 좀 가야 돼. <laughs> 제가 가려버렸네. 예. 자, 여기 이제 저희들 회사 업무폰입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오전에 일찍은 하지 말고 뭐 한 최소 한 11시 넘어서 그렇게 이제 문자로 뭐 아까 생강식초 만드는 거 문자로 이제 뭐 이렇게 알려달라 이러면 그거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저희들 균 이제 발효 종자균 그거 구입하고 싶어. 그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러면 이제 저희들 요게 이제 회사 쇼핑몰이에요. 요게 저희들 회사 이제 쇼핑몰이거든요. 직영 쇼핑몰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쪽에 여러분들이 이제 주문하면 아까 그 이제 식초 만드는 망 그것도 이제 10개 이상 꼭 주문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우리 택배비가 안 되니까 그렇게 하고, 요거는 이제 저희들 회사 홈페이지입니다. 요거 해가지고 이제 보면 되고, 요거는 이제 회사 뭐 전화번호인데 잘 안 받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전화가 하도 많이 오니까 이제 또 뭐 손님도 오고 뭐 이러면 이제 인원은 몇 명 없는데 뭐 이렇게 계속 그거 할 수가 없어가지고, 네, 그렇게 돼 있고, 또 아까 뭐 이거 나 한 병이라도 한번 사가지고 한번 먹어보고 싶어. 그러면 이제 여기 쇼핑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주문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